일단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그 주로 Face 아이디가 안 되는 원인이 그 액체 유입에 의해서 Face 아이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여기를 물이 들어가는 경우거든요. 음, 그런데 수리 중에 수, 수리 중에 이랬다고? 아, 벽돌 복구? 음. 대충 짐작이 가기는 하는데 제가 볼 때 수리점에서 잘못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아니, 아니고 벽돌 복구라는 게 벽돌이 됐다는 게 아마 무한사과를 말씀하시는 건지 정확하게 잘 이해가 안 되지만 내일 일단 통화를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제가 대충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만약에 Face 아이디가 작동되기 위해서는 그 수화 인덕션 케이블 그쪽에 있는 센서하고 그 다음에 그 전면 카메라 쪽에 있는 그 아이알 카메라랑 도트 스캐너 그거하고 메인보드 그 네 개가 서로 그 매치가 돼야 되거든요. 그 중에 보통 물이 들어가서 도트 스캐너가 망가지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. 그게 아니면 그 이쪽에 그 아마 벽돌 증상이 있었다고 하시니까 제가 볼 때는 벽돌이라는 게 그냥 무한사과, 사과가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그 증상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증상일 때는 보통 그 대부분 업체는 아니고 좀 수화 인덕션 그 케이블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면은 Face 아이디가 안 되겠죠. 그래서 그렇지 않기를 바래야 되는데, 아, 이걸 왜 안 붙였지? 뭐지 이거는?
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그 수화 인덕션이 이제 요거거든요. 그 이어 스피커 쪽이랑 스피, 그, 그 조도 센서랑 그 Face 아이디 관련돼 있는 센서가 다 여기 있는 건데 이걸 왜 연결을 안 해놨지? 아, 이래서 Face 아이디가 안 되셨던 것 같은데, 벽돌은 복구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부팅은 되나 본데요. 음, 전류. 네, 전류는 지금 정상 전류가 들어가고요. 아, 저것 때문에 그랬나 보다. 부팅이 되겠네. 음. 이거를 붙이면 부팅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떼서 테이프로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. 요거를 이식하면 될 텐데. 어. 음, 이렇게 이제 전원을 꺼도 되겠네요. 아, 이제 알겠네요. 이쪽에 있는 센서가 그 물이 들어가서 부식이 심하게 됐어요. 제가 이거 현미경 사진으로 그 뭐 찍어서 보내드릴까? 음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제가 볼 때 바꾼 것 같진 않고 원래 것 같아요. 원래 건데 이쪽으로 이제 수화 스피커 여기가 구멍이 뻥 뚫렸거든요. 사람들이 방수가 되는지 아시는데 사실 방수가 안 된다라고 저희는 이제 말을 하는 이유가 여기가 지금 다 보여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빛을 쏘면은 화면으로 보이나? 네, 보이죠? 지금 불빛이죠? 이게 다 뻥 뚫려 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방수가 되는지 알아요. 그러면서 왜 방수 안 되냐 뭐 막 하시는데 사실은 방수가 안 됩니다. 근데 이제 요, 이게 이 액정에 이렇게 가리고 있으니까, 자, 액체가 들어가게 되면 요쪽으로 들어가겠죠? 들어가서 이렇게 있으니까 제일 많이 망가지는 게 이제 요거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요거 먼저 확인을 해보고, 그래도 faceid가 안 되면 이걸 거, 이걸 거거든요. 근데 요거 자체만으로도 테스트하는 게 있어요. 테스트 장비로 이따 확인을 해보면 되는데, 음, 일단 하나씩 하나씩 뭐 요거만 해서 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이거를 작업을 하고 갈까? 아. 제가 요즘에 뭐를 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밤이 좀 늦었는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. 음, 그래도 요거 또 이 시간에 일하는 게 조용하기도 하고 전화도 안 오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시간대인데, 음. <clears throat> 음, 조금 늦더라도 진행을 해서 이런 거 안 보고 자면은 또 잠도 편하게 안 올 것 같고, 낮에 택배로 온 건데 제가 뭐 하느라고 확인을 못 해가지고 지금 열어봤습니다. 이쪽에 자세히 보면은 지금 하얀 거 보이시죠? 그 부식된 거거든요. 이따 현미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그 영상에다가 남겨드릴게요. 네, 그 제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 화면에 보면 여기 이쪽에 보시면 그 그을렸죠. 잠시만요. 현미경을 제가, 네, 이 센서가 지금 저쪽에 납이 아마 타버렸을 거예요. 그리고 요 부분도 문제가 좀 있을, 여기, 여기도 좀 하얗죠. 이게 다 부식된 거거든요. 이 부분을 제가 작업을 잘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일단 그 플럭스를 이용해 가지고 그 제거하지 않고, 근데 이렇게 해서 안 되면 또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를 이제 통째로 이식해주는 장비가 저희 쪽에 있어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원래 부품을 쓰는 게 제일 좋고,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그 이것도 이제 복제하는 그게 있어서 일단 이렇게 해봐서 안 되면, 이거 해서 되면 다행인데 이거 해서 <laughs> 안 되게 되면 이제 저것도 이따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요. 일단은 지금 부팅이 안 돼서 그 업체에서 이걸 케이블을 처음부터 아마 떼놓은 것 같은데 잘 됐으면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전류도 정상 전류 들어가고요. 음, 되겠네요. 비밀번호가 네, 일단 됐고 faceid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음. 음. 그리고 아까 그 저 케이블을 통째로 빼놨기 때문에 수화 뭐 전화 통화나 뭐 부팅이 됐더라도 상대방 소리나 그런 건 안 들렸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음, 이렇게만 들어도 소리가 나니까. 네, 지금 소리 잘 들리고요.
이 번호는 학교폭력 신고 번호입니다. 유심이 없고 뭐 분실폰에서도 되더라고요. 네, 어쨌든 그럴 일이 없겠지만 네, 기억하시면 되고요. 일일팔은 직장 내 괴롭힘 신고입니다. 네, 모기가 돌아다니네. 페이스 신, 아, Face 아이디 한번 해볼게요. 어딨지 설정이? 음, 이미 지금 설정이 안 돼 있어서. 네, Face 아이디도, Face 아이디도 잘 됩니다. 첫 번째 Face 아이디 스캔 완료됐다고 뜨죠? 네, 이렇게 해서 내일 그냥 보내드리면 되겠네요. 네, 일단 Face 아이디도 잘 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